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으로는 dating 앱에서 만난 여성이 사실은 미성년자인 경우, 사실은 요새는 채팅 어플 많이들 이용하시잖아요. 성인인 줄 알고 연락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성적인 대화를 하고 음란한 사진도 주고받았고 또 더 나아가 성관계까지 이루어지기도 하는데, 갑자기 상대방이 나 미성년자다, 뭐 성매매로 신고하겠다, 이렇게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이 유형에 해당합니다. 일반적으로 성인을 대상으로 한 성매매는 성매매 알선에 관한 법률이 따로 있는데요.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법은 정하고 있습니다. 다만 초범이고 사안이 경미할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기소유예를 받아낼 수도 있고요. 벌금형으로 마무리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. 하지만 만약에 성매매 대상이 미성년자였다면 내용은 좀 달라집니다. 아청법이 적용되고요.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지는 굉장히 중한 처분이 내려집니다. 초범이라고 하더라도 선처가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처벌 수위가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나아가서 보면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13조 2항에 따라서 성매매 목적의 유인만으로도 처벌이 가능합니다. 더 최악의 상황까지 한번 가정해보면 만약 상대가 만 16세 미만이라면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처벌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합의 여부를 불문하고 매우 강력한 처벌이 내려질 수 있기 때문에 미성년자라고 한다 그러면 처벌을 피할 수 없다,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